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행복한 쇼호스트 이서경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행복을 드리기 위해서 벌써 주말 5시죠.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두 번째 상품으로 네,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이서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지엠암 12세님 반가워요 해주셨어요. 반갑습니다. 아까 써니제니도 들어와 주셨는데 항상 네, 열심히 제 방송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요, 네, 수분크림입니다. 그냥 수분크림 아니고요. 기노의 제품. GUINOT 크렘 이드라 보떼 수분크림. 이름이 제가 너무 어려워서 그냥 기노의 수분크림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와, 진짜 아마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기노? 기노를 무궁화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기노가요, 그 정도로 화장품을 조금 안다. 내가 좀 화장품 중에서도 명품들은 내가 좀 알아. 그러신 분들은 다 아시는 브랜드가 바로 기노. 그리고 뭐 내가 에스테틱 살롱 아니 샵 가가지고 관리 좀 받아 하시는 분들이 다 아시는 브랜드가 바로 이거예요. 기노. 기노가 그 정도로 유명한 브랜드인데 지금 많은 분들이 무궁화 주고 계십니다. 백승아 10살님 고맙습니다. 지혜맘 12세님도 무궁화 감사합니다. 네, 아직 세 분밖에 안 들어오셔서 기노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기노는요, 프랑스 제품이에요.
근데 이 별명이 뭔지 아세요? 맞아요. 그 피겨 여왕 아시죠? 제가 이름은 언급할 수 없지만 피겨 여왕의 수분 크림이다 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첫 번째 별명이 그거고요. 김현땡 크림. 두 번째 별명은 승무원 크림. 승무원분들이 가장 좋다고 추천하시는 그런 크림이 바로 이 GUINOT 크림인데요. 아마 승무원분들 아시잖아요. 정말 세계 곳곳을 다니시는 분들이에요. 다니시면서 면세품도 다 사용해 보시고 그러신 분들이 최고다 추천드리는 게 바로 이 기노인 거죠. 얼마나 좋은 상품인지 알겠죠. 그리고 아시잖아요. 항공 비행기 딱 타면 우리 예쁜 승무원 언니들이 막 이렇게 해주는데 그 예쁜 언니들이 쓰는, 그 향기 좋은 언니들이 쓰는 제품이 바로 이건 거예요. 그리고 기상이요. 지상이, 비행기 아니요. 지상보다 3배 이상 건조하다 그래요. 정말 건조하면 피부 수분 관리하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런 분들이 사용하는 게 바로 기노다. 좋죠. 또 중요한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김현땡 크림. 그 진짜 유명한 피겨 여왕이 쓰는 크림으로 유명해졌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물론 해외에서는 이미 그 헐리우드 스타들이 사용하고 있는 브랜드로 유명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피겨 여왕이 사용하는 크림으로 유명해졌죠. 피겨 여왕이요. 맨날 연습할 거 아니에요. 그 빙판에서. 그 얼마나 건조해요, 거기. 그런 곳에서 하루 종일 연습하시는 우리 피겨 여왕이 사용하는 크림으로 얼마나 보습이 좋겠습니까? 그런 게 바로 기노죠. 근데요, 지금까지 기노를 선택 못하셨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제 생각에는 그래요. 가격. 장난 아니에요. 사실은 이게요, 혹시 명품들 중에 프랑스 아니어도 우리가 아는 명품들 있죠.